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삼 일 화요일이고요. 오후 열 시 오십육 분입니다. 자, 띵글 리뷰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서울옥션 주봉인데요. 마치 비트코인 움직이는 것하고 비슷하게 움직인 것 같아요. 상단선 위에서 움직이는데 어쨌든 하단선이 발달되어 있고 전봉 저가를 붕괴하지 않은 케이스의 흐름입니다. 자, 보시면 상단선이 여기 있고요. 하단선이 이렇게 있잖아요. 예, 하단선에서 지금 상단선까지 딱 도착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. 상단선의 위치가 전봉 고가보다 높게 있고, 그 다음에 하단선의 위치는 전봉 저가보다 높게 있죠. 이렇게 고가도 오를 수 있고 저가도 오를 수 있는 그런 유형의 구조를 가지고 있으면 이제 매수 전략을 가져갈 수는 있는데, 여기서 이제 한 가지 흠은 지금 볼린저 밴드 이십 상단선을 넘어갔기 때문에 사실은 매수를 한다 그러면 여기서 해야 되거든요. 만 이천칠백 원 정도. 예. 그런데 만 이천칠백 원까지는 찍지 않고 올라간 게 어떻게 보면 오케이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매수 전략을 짜실 때 전봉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 구조를 계속 찾아보시는 게 일단 예, 정신적 스트레스를 좀 덜 받으면서 거래할 수 있는 예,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이상으로 서울옥션에 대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